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엑스피펜의 Artist 이십이 플러스입니다. 엑스피펜은 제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사용해왔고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꾸준히 리뷰도 했던 브랜드인데요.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만큼 그림에 입문하시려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이 인치 제품 중에는 오래전에 리뷰했던 Artist 이십이 이 세대가 있는데 이 제품과 비교했을 때 어떠한 점이 나아졌는지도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패키지 내부는 완충제로 꼼꼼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양쪽 사이드에만 완충제가 끼워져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확실히 이번 포장 방식이 파손 위험이 적어 보여서 좋았습니다. 완충제를 걷어내면 이렇게 본체가 있고 가장 하단에는 액세서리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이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보증서, 가이드북과 펜, 펜촉 교체용 집게와 펜클립, 드로잉 장갑, 케이블 덮개가 있습니다. 케이블은 유에스비 A to C, 에이치디엠아이, 전원 케이블, 다기능 C to C, 그리고 해외용 전원 케이블도 있습니다. 이제 본체 비닐을 뜯어주겠습니다. 액정 필름까지 떼어주고 나면 이렇게 종이 질감이 나는 무광 화면이 나타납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전원 스위치와 밝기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 구멍은 펜클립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펜클립은 아까 보셨던 이 가이드북과 함께 동봉되어 있는데 처음에 이걸 어떻게 끼우는지 감이 안 잡혀서 가이드북을 찾아봤지만 아무 설명이 없더라고요. 일단 모양에 맞춰 세 개 누른이 들어갔지만 가이드북에 관련 설명이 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았습니다. 클립이라 이렇게 위에서 누르면 쏙 들어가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옆으로 슬라이드하는 게 펜에 무리도 덜 가고 더 부드러웠습니다. 후면에는 파워잭, 유에스비-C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그리고 헤드폰 포트가 있습니다. 케이블 연결이 다 끝나면 이렇게 덮개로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거치대는 이렇게 레버를 누르면 움직이고 놓으면 찰칵하면서 각도가 고정되는 방식입니다. 펜 외관은 구형 모델과 다르게 이렇게 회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우개 기능이 있어서 지우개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단축키 설정을 통해 다른 기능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블렛이 프로 라인업이 아니라 그런지 별도의 펜 케이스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십이 인치 타블렛 특성상 휴대용으로 보기엔 어렵기 때문에 펜 케이스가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더라고요. 우선 전원 케이블을 서로 연결해주겠습니다.
제 컴퓨터는 다기능 씨투씨 케이블 연결을 지원하지 않아서 에이치디엠아이와 에이투씨 케이블을 사용해 연결하겠습니다. 본인의 컴퓨터가 다기능 씨투씨를 지원하는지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연결이 다 끝났으면 덮개를 덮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드라이버는 XPPen 홈페이지 관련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모델명을 찾으면 됩니다. 맨 처음 사용할 때는 펜을 한 번만 터치해주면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서 색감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세 가지의 컬러 스페이스 전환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에스알지비, 어도비 알지비, 디씨아이 피쓰리 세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는 어도비 알지비가 제일 잘 맞아서 저는 이걸로 설정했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가로 약 사백칠십육 밀리미터, 세로 이백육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고 anti-glare 필름으로 빛반사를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full laminating 처리 덕분에 펜과 디스플레이 사이 거리가 줄면서 시야 오차도 최소화되었습니다. 펜은 엑스 쓰리 프로 칩이 탑재된 펜입니다. 저번에 리뷰한 아티스트 프로 십육 이 세대와 같은 펜이더라고요. 기존 모델에 있던 엑스 쓰리 칩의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압력 레벨은 백 퍼센트, 정확도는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반응 속도도 기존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빨라졌다고 하는데 확실히 예전 모델과 타 브랜드 제품의 펜과 나란히 두고 비교해봤을 때 체감될 정도입니다. 기존 제품들을 사용할 때 항상 밝기와 온도 정도만 조절할 수 있어서 아쉬웠는데 이번 제품은 드라이버에서 세부적으로 조절이 가능한 데다 세 가지의 컬러 스페이스 전환 기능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물론 전 취미 정도로만 그리는 사람이라 자세한 것까지는 설명해드리기 힘들지만 전문적인 창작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 맞춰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번에 리뷰한 아티스트 이십이 이 세대의 경우 화면 라미네이팅 처리가 안 되어 있다는 게 큰 단점으로 뽑혔는데 이번 제품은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주변 지인들에게도 꼭 라미네이팅이 된 제품으로 사라고 권할 정도로 사용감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라미네이팅이 되어 있어야 액정과 펜 사이의 거리감이 줄어서 이질감이 덜합니다. 엑스 쓰리 프로펜은 저번 영상에서도 리뷰했지만 빨라진 반응 속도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실 원래부터 XPPen 액정 타블렛들은 반응 속도가 괜찮았는데 여기서 일 점 오 배 더 빨라지니까 확실히 delay가 더 줄어서 작업하기 편했습니다. 단점으로 크게 뽑을 만한 건 못 느꼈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세로로 탁 꽂는 방식의 거치대를 선호해서 펜클립이 조금 불편하다 느껴져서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기존 제품에 이런 장착형 거치대를 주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해보면 좀 더 사용자들의 편의를 봐준 것 같다고 생각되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펜촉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굉장히 참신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펜케이스나 펜꽂이 형태의 보관함보다는 수납할 수 있는 펜촉이 적더라고요.
XPPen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제품을 나란히 두고 비교할 수 있습니다. 저번에 리뷰한 Artist 이십이 이 세대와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디스플레이와 펜 관련 스펙이 두드러졌습니다. Artist 이십이 이 세대가 일반 펜을 지원할 때 이번 제품은 최신형 엑스 쓰리 프로 펜을 지원하고 필압 레벨, 초기 감도, 응답 속도가 향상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경우 색 재현율과 명암비가 좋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무엇보다 full laminating과 엑스 쓰리 프로 펜의 조합 덕분에 작업하기 너무 좋은 타블렛이었습니다. 한 가지 기능만 집중해서 보완되었다기보다는 뭔가 밸런스 맞게 전체적으로 스펙이 향상되어 전체적으로 사용하기 굉장히 무난한 타블렛이라고 느꼈습니다. 라미네이팅 여부나 펜의 스펙, 색감을 봤을 때 저번에 리뷰한 이십이 인치 제품보다 훨씬 사용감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